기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헌재 재판관님들이 퇴근을 앞두고 있는 시간입니다. 내란이 작년 12월 3일 발생한 이후에 벌써 111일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재는 아직 내란수괴 윤석열에 대한 판결을 미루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불면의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심지어 소화불량, 우울증까지 겹쳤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갈라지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헌재는 하루빨리 내란수괴 윤석열에 대한 선고를 앞당겨야 할 것입니다. 저희 국회의원 비상행동 환노위와 보건복지위에서 오늘 기자회견을 하기 위해서 헌법재판소를 찾았습니다. 먼저 구호를 몇 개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 명령이다. 헌재는 신속하게 윤석열 파면하라. 헌재는 내란을 종식하고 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윤석열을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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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재는 지금 당장 윤석열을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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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분열 민주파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예, 오늘 기자회견에는 두 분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먼저 환경노동위원회 안호영 위원장님께서 모두 발언을 하고 이어서 보건복지위의 백혜련 의원님께서 모두 발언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안호영 위원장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국민 여러분, 헌법재판소 재판관 여러분, 저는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안호영 위원장입니다. 오늘이 벌써 윤석열이 계엄을 선포한 지가 112일째가 되는 날입니다. 그리고 헌법재판소에 탄핵소추안이 접수된 지가 100하루째가 됩니다. 그리고 윤석열 피소추인이 헌법재판소에서 최후 진술을 한 지가 27일째 이르고 있습니다.
정말 늦어도 너무 늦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헌재 판결을 기다리다가 숨이 막혀 분노에 막혀 죽을 지경입니다. 헌재 판결이 늦어지면서 국민들의 불안과 갈등 너무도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혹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심리적 내전을 넘어서 이제는 물리적 충돌, 야당 정치인에 대한 폭행 테러로 이제 물리적 내전까지 가는 것이 아닌가, 이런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거대한 이런 전쟁터의 한가운데 대한민국이 놓여 있습니다. 이제 정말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 헌법재판소는 이 혼란을 끝내는 가장 확실한 방법, 즉각적인 파면 선고를 하는 것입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헌법재판소는 우리 헌법의 가치를 실현하고 헌법을 수호하고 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헌법재판이 윤석열의 파면이 늦어지는 상황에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혼란이 초래되지 않도록 이제는 헌법재판소가 결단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국가적으로 중요한 사안이기 때문에 탄핵 심판을 하고 선고를 하겠다고 국민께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오늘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 기각을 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미뤄서는 안 됩니다. 잠 못 이루는 분노에 처해 있는 우리 국민들의 명령에 이제는 헌재가 응답해야 됩니다. 바로 오늘 우리 보건복지위 환경노동위 의원님들은 이런 국민들의 간절한 바람을 헌법재판소에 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바로 언제 헌법재판의 판결을 선고할 것인지 그 기일을 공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런 마음을 모아서 구호 한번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윤석열에 대해서 즉각 파면 선고하라!
파면
선고하라! 선고하라!
예, 이어서 보건복지위의 백혜련 의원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의원입니다. 제가 오늘 기자회견장을 오는데 경찰 쪽에서 또 다른 폭력이 있을 수 있다고 꼭 차량을 헌재 정문 앞까지 타고 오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윤석열의 폭력적 계엄 이후에 지난 3개월간 대한민국은 폭력의 일상화가 되어버렸습니다. 지난주 경찰서에 출석해서 계란 테러와 관련하여 피해자 진술을 했습니다. 저는 선처가 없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개인 백혜련의 문제가 아니라 민주주의 수호의 문제이고 국회의원 의정활동 보호의 문제이고 또 만연한 폭력에 대해 경종을 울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국민의힘과 극우 보수는 계란 테러를 자작극이라고 합니다. 헌재 앞을 나온다는 건 돌 팔배지를 각오해야 하는 것 아니냐면서 폭력을 옹호하고 선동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하는 망언에 단호한 대처를 할 것입니다. 헌정질서를 해치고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윤석열과 극우 보수 세력들에게 법치가 살아있음을 보여줄 것입니다. 경찰은 조만간 테러범을 잡을 것입니다. 여러 가지 증거를 추적하고 있고 며칠 전에는 극우 유튜버가 스스로 자신이 날계란을 던졌다면서 유튜브에 제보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테러범이 잡히면 그때도 자작극 운운하며 선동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뼈저리게 후회할 일을 만들겠습니다. 오늘로써 윤석열 탄핵소추안이 헌법재판소에 제출된 지 101일째입니다. 101일째 국민들이 고통과 공포 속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춘래 불사춘. 이미 봄이 왔는데 우리 국민들은 여전히 혹한 속에 살고 있습니다. 갈등이 폭발 직전까지 온 상황에서 사회 통합의 첫 단추는 바로 윤석열에 대한 파면이 되어야 합니다. 헌재가 윤석열이 무너뜨린 헌법의 가치와 민주주의 시스템을 바로 세우기 위한 밑그림을 그려야 합니다. 위대한 우리 국민들은 헌재의 밑그림에 다시 힘을 모아 색을 입힐 것입니다. 헌재가 윤석열을 다시 직무에 복귀시킨다면 계엄 자유이용권을 부여해 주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파국의 길로 간다는 것을 헌법재판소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회적 갈등을 막아야 할 막대한 책임이 헌재에게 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역사적 책임감을 가지고 더 이상 지체 없이 윤석열 파면 선고를 내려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마지막으로 오세훈 시장에게 경고합니다. 오세훈 시장은 광화문에 설치한 민주당 천막당사를 강제 철거하고 변상금을 물리겠다고 합니다. 지금 바로 보십시오. 바로 옆에 극우 보수 세력들이 국회 국민의힘 의원들이 설치한 불법 점유물이 있습니다. 천막이 있습니다. 이 천막은 예전부터 설치되어 있던 것입니다. 제가 계란 테러를 당하고 저 불법 점유물인 천막을 철거해달라고 요청드렸습니다. 경찰에서는 철거하고 싶었지만 종로구청에 협조가 없어서 현재 철거가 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광화문에 천막을 친 민주당과 한참 전부터 나라의 중대사를 가르는 헌법재판소 앞에 집회와 시위가 금지된 헌법재판소 앞에 천막을 친 불법이 얼마나 더 큽니까? 그런데 저 천막은 철거하지 않고 오늘 광화문에 천막을 친 민주당사를 철거하겠다는 이 어불성설이 어디에 있습니까? 선택적 공권력 행사, 본인의 정치 행보를 위해 권력을 남용하는 것이 윤석열과 뭐가 다릅니까? 재앙적 행정 중단하고 본인에게 주어진 행정권을 정의를 위해 똑같은 잣대로 사용하기를 강력히 경고합니다. 마지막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감사합니다.
예, 지난주에 금방 발언을 해주신 우리 백혜련 의원님께서 날계란 테러를 당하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오전에 그런 일이 있었는데 오후에 우리 이재정 의원이 또 이 장소에 오다가 폭행을 당했습니다. 이렇게 백주대낮에 공권력이 뻔히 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란 테러 그리고 폭력을 가하는 이런 대한민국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헌재 판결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대한민국은 지금 무법천지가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방, 안보, 경제, 외교 뭐 하나 지금 성한 데가 없습니다. 이런 불확실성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헌법재판소에서 하루빨리 윤석열 내란 수괴에 대한 선고를 해야 될 것입니다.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기 전에 구호 몇 개 외치고 하겠습니다. 헌재 선고지연 국민논란 가중된다. 즉각 선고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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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재 넉장 선고 내란 종식 늦어진다. 즉각 파면하라. 국민의 명령이다. 헌법재판소는 윤석열을 즉각 파면하라. 예, 지금부터 준비한 기자회견문을 우리 환노위의 박홍배 의원 그리고 보건복지위의 김윤 의원께서 이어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환노위 복지위원 합동 기자회견문. 국가위기 사태 4개월, 헌재는 신속한 파면 선고로 정의와 공정을 실현하라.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헌법재판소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명하고 조속한 파면 선고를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12.3 내란 사태 이후 4개월째 국가위기 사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무능과 독선으로 일관해온 윤석열 정부는 급기야 민주주의와 헌법 질서를 무시하며 국민 앞에 총구를 겨눴습니다. 그 결과 우리 사회는 극단적 분열과 갈등 속에 내몰렸고 윤석열 정부는 민생을 뒷전으로 밀어냈으며 국제사회의 코리아 패싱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서울 서부지법 폭력 사태와 국회의원에 대한 직접적인 위해, 자신과 생각이 다른 국민에게 서슴없이 자행되고 있는 폭력과 위협, 이것이 우리가 목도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현주소입니다. 윤석열은 내란 확신범입니다. 그 증거는 차고 넘치며 우리 국민은 물론 전 세계가 실시간으로 내란을 목격했습니다. 그럼에도 헌법재판소는 내란범 윤석열의 파면 선고를 미루며 국민들에게 큰 혼란과 불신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국회가 탄핵소추안을 가결한 지 100일이 지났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파면 선고일조차 잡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헌법이 정한 법과 원칙에 따른 신속한 파면 선고로 국정 운영을 정상화하고 사회 갈등을 봉합하는 일입니다. 이는 우리 사회의 정의와 민주주의의 핵심 가치를 지키기 위한 헌법재판소의 중대한 책임입니다.
헌법재판소의 사명은 헌법 수호자로서 역할에 있습니다. 국민의 기본권을 사수하고 민주주의의 원칙을 파괴한 공직자의 반헌법적 내란 행위를 철저히 심판하는 최후의 사법 주체입니다.
영국의 법학자 에드워드 코크는 지연된 정의는 거부된 정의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조속한 판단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이는 헌법재판소가 국민께서 요구하시는 정의를 거부한 것으로 헌법재판소 스스로 권위와 신뢰성을 심각히 훼손한 것입니다. 또한 피로써 지켜온 이 땅의 민주주의는 회복 불능의 심각한 수준으로 추락할 것입니다. 부디 공정하고 정의로운 판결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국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헌법재판소가 침묵하는 사이 국가 위기는 지속되고 국민들은 내란성 불면증으로 밤잠을 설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국민의 요구에 따른 정의의 결단을 내려 내란수괴 윤석열을 단호히 심판하기를 촉구합니다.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단순한 법적 판단을 뜻하지 않습니다. 국민의 기본권이 침해당했던 민주주의의 고비마다 헌법재판소의 판단이 있었습니다. 일본군 위안부의 대일배상 청구권 관련 행정부작위 사건, 검찰이 변호인의 수사기록 열람 등사 신청을 거부한 사안에 대한 위헌이라 결정한 수사기록 열람 사건, 침대형 휠체어 기준 없는 장애인 콜택시 평등권 침해 사건 등 모두 헌재에서 우리의 기본권 침해에 대해 답한 결정들입니다. 이제 헌법재판소가 최종 심판자로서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생과 사를 가를 때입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 국회 환경노동위원회와 보건복지위원회 위원 일동은 헌법재판소가 이 무거운 역사적 책임을 해낼 것이라 믿으며 파도처럼 밀려오는 민심의 외침을 모두 모아 그 결정을 촉구합니다. 헌법재판소는 정의를 판결로 내려 또 한 번의 역사를 써주십시오. 간절히 요청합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3월 24일 더불어민주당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보건복지위원회 위원 일동.
예, 저희들 회견문 낭독까지 끝났습니다. 스웨덴 예테보리 대학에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후퇴되고 있다는 이런 연구 결과를 작년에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어떻게 이루어져 왔습니까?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어떻게 지켜왔습니까? 전 세계에 생중계되는 가운데 국회 군인들이 침탈하고 또 선거 결과를 부정하면서 선관위를 침탈한 그 군인들 장면들 전 세계가 봤습니다. 이렇게 차고 넘치는 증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국회의원들을 수거 대상으로, 국민들을 수거 대상으로 해서 처단하겠다는 이런 윤석열 내란 수괴에 대해서 우리 국회의원 일동들은 정말 한시라도 빨리 국민들을 안심시켜야 될 책무가 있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헌법재판관들은 부디 대한민국을 통합시키고 내란을 종식시켜서 다시 한번 대한민국이 뛸 수 있는 그런 날을 빨리 앞당겨야 할 것입니다. 구호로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헌재는 내란을 종식하고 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윤석열을 파면하라! 국민분열, 민주파괴, 윤석열을 파면하라! 국민의 명령이다. 헌재는 윤석열을 지금 당장 파면하라! 이상으로 환노위 보건복지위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기자 여러분들 그리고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